오늘은 황금색의 멋진 무료 아이템을 알려줄 건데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진짜 멋진 황금 드라이버 헬멧과 황금 드라이버 코스튬이야. 세트템이라 함께 코디하면 정말 잘 어울리고 얼마 전 하운트 게임에서 무료로 얻었던 오렌지 고스트 뿔과 함께 코디해도 진짜 잘 어울려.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!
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.
먼저 NASCAR Tycoon이라는 게임에 참가해. 오늘의 아이템 황금 드라이버 헬멧을 얻으려면 칠 일 동안 매일 이 게임에 접속하면 돼. 수량은 사천 개로 적은 편이지만 매일 로그인만 하면 되니까 충분히 얻을 수 있어. 게임에 접속한 시점으로부터 스물네 시간 후에 다시 로그인을 할 수 있는데 남은 시간은 오른쪽에 표시되니까 참고해. 그리고 황금 헬멧과 세트템인 황금 코스튬은 타이쿤을 백 퍼센트 완성한 다음 환생하면 얻을 수 있어. 수량은 헬멧과 마찬가지로 사천 개이고 며칠 전에 나왔던 아이템이라 수량이 좀 빠졌지만 지금에도 충분히 얻을 수 있어. 타이쿤은 비어있는 파란색 옷 안으로 들어가면 플레이할 수 있는데 타이쿤 하는 방법은 다들 알고 있지? 맵마다 있는 엔피씨를 업그레이드 시키면 일 초당 얻을 수 있는 돈이 증가하기 때문에 돈을 훨씬 빨리 모을 수 있으니까 엔피씨부터 업글 시키면서 진행해. 나는 시간이 부족해 아직 다 완성시키지 못했는데 타이쿤을 끝까지 다 완성했다면 화면 상단 진행을 눌러서 환생한 다음 로비로 돌아가서 황금 코스튬을 눌러 얻으면 돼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